우리 삶에는 불청객처럼 찾아와 마음의 방 한구석을 차지하고 앉아 우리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은 사실 우리가 위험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설계된 본능적인 방어 기제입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이 본래의 역할을 넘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고 결정을 좌우하며 삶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통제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더 이상 보호막이 아니라 우리를 가두는 창살 없는 감옥이 됩니다. 우리는 이 감옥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풍성한 삶의 기회들을 놓치고 맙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두려움이 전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두려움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 두려움을 넘어서기로 결단하고 한 걸음 나아가는 용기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예로부터 고난을 이겨내는 끈질긴 생명력이 있었습니다. 전쟁과 가난의 폐허 속에서도 내일의 희망을 보았던 선조들의 마음처럼 믿음이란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 신뢰하는 선택입니다. 지금 당장 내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한 계획과 그분의 임재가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우리에게 여기서 멈춰 라고 소리치지만 믿음은 우리 귓가에 계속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속삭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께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시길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작은 말씀의 씨앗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에 닿아 은혜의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힘이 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수많은 만약에, what if 라는 질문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만약 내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만약 내가 모든 것을 잃게 된다면? 만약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두려움은 이런 부정적인 질문들을 끊임없이 재생하며 우리를 마비시킵니다. 하지만 믿음은 이 파괴적인 순환을 끊어냅니다. 믿음은 만약에라는 불안을 그럴지라도 even if 라는 확신으로 바꿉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지라도 나는 여전히 서 있을 것이다. 내가 비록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나는 혼자가 아님을 안다. 내가 지금은 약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감당할 힘을 주실 것을 믿는다.
두려움은 모든 답을 다 얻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하지만 믿음은 답이 보이지 않아도 일단 발을 내디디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두려움이 사라지기만을 기다리며 소중한 세월을 보냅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두려움을 안고서라도 믿음으로 그 폭풍 속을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믿음은 감정이나 상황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렌즈이자 마음가짐입니다. 우리보다 크신 분, 우리의 과거보다 위대하신 분, 우리의 불확실성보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흔들리지 않는 신뢰입니다. 이 깊은 믿음이 뿌리내릴 때 비로소 두려움은 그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흔히 모든 상황을 내 손으로 통제하고 해결해야만 직성이 풀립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나의 노력과 계획, 심지어 간절한 기도마저도 상황을 바꾸지 못하는 한계의 순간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때 우리 영혼은 이제 그만 내려놓으라는 세밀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무한 경쟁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한국인들에게 내려놓음은 마치 포기나 패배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내려놓음은 수동적인 포기가 아니라 내 능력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가장 적극적인 믿음의 행위입니다. 우리가 문제나 사람, 결과에 너무 집착하며 꽉 움켜쥐고 있을 때 오히려 우리 삶에 흘러들어와야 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막히게 됩니다. 우리는 두려워서 놓지 못합니다. 내가 놓아버리면 모든 것이 무너질까 봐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때로는 무너지는 것이 더 좋은 것을 세우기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우리가 결코 할 수 없었던 일을 시작하십니다. 책임감과 통제력을 구분하십시오. 우리의 역할은 순종과 성실함이지 결과와 타이밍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 신뢰하며 손을 펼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해질 수 있습니다. 걱정은 아주 교묘한 변장을 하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때로는 준비성으로, 때로는 책임감으로, 혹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우리의 평안을 갉아먹는 도둑입니다. 걱정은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수백 번 되풀이한다고 해서 지혜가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기진맥진하게 하고 정작 필요한 일에 집중할 에너지를 뺏어갈 뿐입니다. 염려와 관심 사이에는 분명한 선이 있습니다. 관심은 오늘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를 묻지만 걱정은 내일 일어날지도 모를 모든 잘못된 일을 어떻게 미리 막을까? 에 집착합니다. 우리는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의 고통을 오늘 미리 연습하며 현재의 기쁨을 도둑맞고 있습니다. 걱정은 당신의 믿음의 울타리를 치고 성장을 가로막습니다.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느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진보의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마음의 소음이 너무 커지면 진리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평안은 환경이 완벽해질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혼란의 한복판에서 나의 영혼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고정시키겠다고 선택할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늘 지금 당장 답을 얻길 원하고 내가 정한 스케줄대로 일이 진행되길 바랍니다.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거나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 단정 짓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 divine timing, 는 인간의 시계와 다르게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조급함이나 압박에 쫓기지 않으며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완벽한 목적을 향해 흐릅니다. 때로는 목적지보다 그곳으로 가는 과정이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기다림은 단순히 시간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빚어지는 훈련의 시간입니다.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성품이 다듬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깊어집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내가 뒤처졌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의 장, 챕터, 과 나의 장을 비교하는 것은 내 인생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억지로 열려고 했던 문을 닫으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가 상상치 못했던 문을 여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당신을 답답하게 했던 그 지체됨이 사실은 당신을 살리는 보호막이었음을 깨닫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인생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침묵의 시간을 지날 때 우리는 나 혼자뿐이다 라는 거짓말에 속기 쉽습니다. 아무도 내 아픔을 모르고 나만 이 짐을 지고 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당신이 홀로 싸우고 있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고통은 우리를 고립시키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당신의 약함은 실패가 아니라 인간다움의 증거이며 바로 그 약함의 틈 사이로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납니다. 당신보다 앞서 이 길을 걸어갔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똑같은 눈물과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국 승리했습니다. 그들의 승리는 당신도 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잊혀지지 않았고 보이지 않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눈동자가 항상 당신을 향하고 있으며 당신이 내딛는 그 힘겨운 한 걸음 한 걸음을 응원하고 계십니다. 이제 스스로를 자책하며 모든 짐을 짊어지려는 고집을 내려놓으십시오. 도움을 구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겨 잠시 쉬어도 괜찮습니다. 이제 결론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당신은 너무 오랫동안 너무 많은 짐을 홀로 지고 왔습니다. 모든 단계를 분석하고 모든 순간을 되새기며 모든 결과를 걱정했지만 그것이 당신에게 참된 평안을 주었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당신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이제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당신이 방법을 찾으려 애쓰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미 길을 닦아 놓으셨습니다. 당신이 다음 단계를 걱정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미 당신에게 꼭 필요한 사람들을 배치하시고 적절한 때를 맞춰 놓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알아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십시오. 두려움 대신 믿음을, 공황 대신 평안을 선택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 안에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결코 실패가 아니며 위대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작품이 완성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을 뿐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마음을 정돈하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이미 다루고 계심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당신의 삶의 새로운 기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가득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미 다 해결하셨습니다.